아유, 화이팅 해봐야겠지? 아, 아이고. Thank you. 네, 아점 먹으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이거 조금 바뀌었네. 응? 응? 오, 대박. 우와. 어머, 어머. 어, 너무 신기하다. 크로아상, 크로아상, 크로아상. 아침 겸 점심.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짜다. 카미네이티, 카모마일. 아, 할 수, 있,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할 수 있겠지? 아, 해야지. 해야지. 그래. 해야지. 해야 될 거 아니야. 해. 해야지. 그래, 그래. 화이팅.
삼 일 남았습니다. 어제 한 건데 왜 다시 보니까 기억이 안 나지? 진짜 어떡해. 재미는 있는데 진짜 아, 약간 성분들이 뭔가 너무 비슷, 그러니까 차이는 있는데 너무 약간 아, 여, 이런 차이가 있구나. 어, 여, 여기도 이런 차이가 있네? 이러면서 어, 그렇군 그렇군 이렇게 하면서 보다 보면은 이제 이제 어, 몇십 개를 보고 나면은 이제 얘가 뭐더라? 이렇게 되는 얘 성분이 뭐였지? 이러고 머리에 너무 안 들어와요. 진짜 어떡하니? 어떡해? 어, 해야 되는데 할 건데 그치 해야지. 어, 진짜 어, 어떡해 어떡해 외워야 될 거 여기 또 많은데. <laughs> 어, 아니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그럼 그럼. 아예 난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힘내. 그럼 그럼. 힘내보는 거야. 해보자고. 아니, 해야만 하잖아? 그치? 그럼 해야지 뭐 어떡해. 응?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려면은 고통에 견뎌야지. 그럼 그럼 그럼. 그치 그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다. 진짜. 화이팅 한다. 화이팅. 진짜 왜 시험 전날인데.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수가 없어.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 진짜. 아, 이건 아니잖아. 아, 하면 되지. <clears throat> 하면 되지 하면 할 수 있지. 그럼.
이제 저녁 먹, 좀 늦게 먹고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요. 아휴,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아, 벌써부터 너무 긴장해가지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네. 진짜 어떡하냐 진짜. 어, 진짜. 어휴. 아, 근데 진짜 이게 막 이게 이게 외울 수 있... 아, 이게 아, 이게 외워야지. 그럼 그럼. 에휴, 화이팅.
이제 written 봤으니까 <laughs> 이제 cognosy 생약학 국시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국시가 이제 교수님 세 분이랑 이제 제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게 주제가 총 세 그룹으로 나- 나뉘어져 있는데 이거를 세 개를 뽑아서 이제 설명을 교수님한테 하면 되는 식으로 국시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이게 주제가 <laughs> 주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사실 이게 다 정리를 해 두었던 내용 안에서 나오는 거긴 한데 이제 여기서 이제 주제를 딱 뽑았을 때 아, 막, 막, 예. 여기 쓰는 약이 요렇게가 있고 그 약에 이제 성분이 뭐가 들었고 얘가 금지사항이나 뭔가 인터랙션이나 아니면 워닝이 뭐가 있다 약간 이런 것까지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거라서 이제 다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이제 정리 다시 토픽대로 나눠가지고 하려고 노트도 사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늘 색깔. 저 하늘색 진짜 좋아해가지고 노트도 사고 약간 손목에 물이 좀 덜 갈 수 있게 제, 젤펜. <laughs> 젤펜도 이제 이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다시 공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행복 저장소 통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몇 개지? 이게 세 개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 이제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할 내용이 생겼으니까 이따 또 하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잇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너무 하나 다 쓰기에는 너무 커가지고 저는 그냥 요만하게 잘라가지고 씁니다. 그래서 음, 날짜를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다 적은 다음에 넣어주면은 행복 정립 끝. 음, 새로 산 펜으로 한번 열심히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 이 점 오 점 차이로 통과했어요. 와, 진짜 간당간당했다. 삼십 점부터 통과인데, 오, 다행이다. 진짜 먹다 보면 맛있어. <laughs> 진짜 중독성 있다니까. 나만 먹어?
아니, 나도.
그치? 되게 괜찮은데? 뭔지 모르겠다고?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어.
<laughs> 잠 안 자가지고.
정신이 몸이.
아, 근데 이거 토마토 파스타였구나.
뭔지 알았어?
나 바질.
그 뽀모도로가
토마토? 아. 잘 먹겠습니다. 동안 한 건가?
사실상 삽질을 한 오이라고.
음. 음.
두 개가
어.
역시 맛있다.
한 일주일 반 정도 시간이
음.
근데 나는 끝나고 한 삼 일을 본 거 같아.
나도, 나도.
슬러지 끝나면 어쩔 수 없지. 제가 외워야 하는 약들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진통제랑 국소마취제, 이제 항우울제 등등 천연 유래로 돼 있는 생약학 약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라틴, 라틴 이름도 있고, 이제 얘네 family랑 plant origin도 알아야 되고 뭐 알아야 돼요. 아휴, 벌써 열두 시예요. 그래서 시험지 확인하고 그리고 밥 먹고 왔는데 열두 시야. 해봅시다. 해야지. 해야만 해요. 안 하면 어쩔 거야. 해야지. 화이팅 해봅시다. 이제 시작. 오. 엄, 엄마, 어, 어, 엄마, 엄마야. 엄마야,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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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쏟았네. 음.
공부하다 보니까 벌써 다섯 시가 됐어요. 아, 원래 이렇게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일찍 일어날 수 있겠죠? 아, 진짜 열두 시 전엔 일어나야 되는데. 우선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안녕. Dobrý den. 어, 고지방 너무 귀엽네. Dobrý den. A já si dám jedno maso. A jedna rohlík. 어, všechno. 오늘은 금요일 칠 일 남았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 시험 육, 오, 오일? 오 일. 오 일이 남았고요. 어제가 한국 설날이었어서 떡국 끓여 먹으려고요.
완성. 짠! 모양이 그닥 별로긴 한데 원래 자취생의 집밥은 약간 이런 투박한 맛이 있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시험이 사 일 남았습니다.
아, 저 잘할 수 있겠죠? 잘할 수 있겠죠? 진짜 한 달 내내 공부 나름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시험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지금 약간 당장 앞에 있는 국시도 되게 스트레스인데 이제 학기 중에 끝내야 될 시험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저를 너무 답답하게 해요. 그래도 잘해서 열심히 해봐야죠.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오늘 공부 화이팅! 지금 네 시 정도 됐고 자고 한 여덟, 아홉 시쯤 일어나는 게 목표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아, 아니 옆집 사는 언니한테 막 전에 이것저것 여러 번 갖다 줬는데 <laughs> 한 번에 주면서 뭔가 하나씩 이렇게 뭐 넣어놨어. 비타민이랑 말랑카우랑 초콜릿이랑 이건 된장찌개 같은데. <laughs> 아, 귀여워라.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볼게요. 이제 이틀. 오늘은 십오 일 목요일 열 시고 시험이 이십사 시간도 안 남았어요. 왕, <laughs> 어떡해.
지금 벌써 여섯 시 삼십팔 분. 아, 게다가 지금 교수님이 원래 시험이 아홉 시 시작이었는데 인원이 많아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덟 시로 땡겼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순서인데 여덟 시까지 가서 이제 여-, 거기서 이제 뽑고 삼십 분 동안 쓰고 이제 여덟 시 반부터 이제 구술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어떡하지? 아, 어, 어떡해요? 어, 너무 긴장돼. 아, 아, 진짜 머릿속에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지금. 진짜, 아, 진짜 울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아, 진짜 눈물 나요. 아, 우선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세 시 오십사 분. 진짜 아예 한숨도 못 자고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긴장돼가지고 사실 잠도 안 와요, 지금. 아, 심장이 하루 종일 너무 빨리 뛰어요. 제가 다시 그룹 이부터 쭉 읽어보고 여섯 시까지 읽어보고 준비하고 한 일곱 시쯤 넘어서 나가려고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화이팅 하자. 진짜 제발. 제발요.
구두가 너무 커. 통과했어요. 아, 어떡해. 너무 좋아. 지금, 어, 진짜 다행이다. 근데 나는 바뀌기 전 메뉴가 더 좋아, 사실.
뭐 어떻게 바뀐 거야, 이거?
나 막 에그 베네딕트 막 이런 거.
아, 맞아. 그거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없어져서 조금 아쉬워. 우선 잘 모르는 아닌가? 언니가 화장 잘 됐대요.
아, 진짜.
잘 됐나?
사람 진짜 천재 아니야?
M, 엠 아이?
<laughs> 그래, 너. 지금 다 끝냈잖아.
다 저 시험 네 개 남았는데.
아이,
지금 dosage랑 medical device랑 analysis랑 analysis 국시랑. 근데 서, 약간 Cognosy 끝내나서 마음이 편해. 그러니까 Cognosy가 양도 진짜 많고 외울 게 진짜 많으니까.
당연하지.
내가 보여줄까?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미리미리 했어야죠.
그러니까 저 왜 지금 허공도 안 하고 있어요, 저?
이거
봐봐. 이게 그룹 일이야?
이, 이 시커멓게 이, 이게 다 외- 외운 약들. 이게 어, 약 그룹 이.
응.
잠깐만. 어, 나 계속 정리했지.
계속 정리했구나.
쓰고 쓰고 나 어제 어제 일 번부터 또 다시 썼거든.
그니까. 음.
어제 하루 종일 육십육 페이지를 다 손으로 적었는데 손이 진짜 너무 아픈 거야.
그니까 그냥 타이핑하지.
아, 근데 타이핑이 이게 약간 아 몰라, 나는 손이 더 편해.
어. 어. 큐.
맛있겠다.
근데 투 때 본격적으로 약에 대해서 배우고.
응응. 근데 재미는 있어. 나도 보면서 재미는 있었어.
미친?
아, 근데 진짜 어제 진짜 울컥울컥했다 진짜.
음.
이게 막 힘들어서인가 모르겠는데 아 그냥 너무 막, 막 눈물 날 것 같은 거야 막.
어디 가서 할까요? 음, 언니 뭐 마셔? 나 차이 라떼.
나도 차이 라떼.
그리덴.
아, 두, 두 차이 라떼 아, English, please.
그러면 아, uh, English please.
<laughs>
Yeah. Uh, can you have two chai latte and two cheesecake with fruit?
Yeah, sure.
<laughs> Thank you. 언니가 사줬당. 제공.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Bye. Good night. 어. 우왕, 뭐야. 고마워요.